자, 이현, 독설마저도 섹시한 위험에서 더 매력적인 천재 프로파일러라고 하는데요. 자, 그리고 정면 보고는 캐릭터에 맞게 약간 독설을 마치 기자님들께 드릴 것 같은 표정. 상대 배우가 또 우리 한류 스타인 장나라 씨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처음 그 소감이 어땠나요? 기대가 됐나요? 아니면
일단 아, 됐구나. 일단 나라 누나면은 뭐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히트 제조기이시니까 내가 좀 살짝 얹어가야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일단 나라 누나, 그러니까 장나라 씨의 최고의 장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위에서 듣기에는요, 상대 배우와 케미라 그러죠. 그 호흡을 좀 극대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배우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좀 더 드라마를 찍으면서 우리 둘 커플에 대해서 어떻게 그려질까라는 기대심부터 먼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기대도 많이 되고 설레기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솔직히 나이 차이로 조금 <laughs> 걱정하긴 했는데, 근데 워낙 뭐 연기를 너무 잘하는 친구니까 이렇게 이현이라는 캐릭터답게 한 번에 휘어잡더라고요. 그래서 연기하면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같이 연기를 하게 된다고 했을 때 사실은 그 전에도 연기한 거 이렇게 많이 봤었는데 조금 더 찾아봤어요. 근데 뭐 너무 좋았어요. 뭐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친구고 같이 하게 돼서 참 기뻐요. 멋있어요.
네, 저도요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네. 둘, 셋, 화이팅!